안녕하세요. Amazing TOPIK Korean 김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오십삼 번, 오십사 번 쓰기에서 알아두면 좋은 표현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오십사 번 쓰기에서 어떤 문제에 대한 장점이나 단점을 쓰는 문제 정말 많이 나오죠? 네, 그것도 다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 번만 공부하면 앞으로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아주 잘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잘 배워두면 좋겠죠? 자, 그럼 선생님하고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여러분 그러면 토픽 문제를 통해서 언제 장점, 단점 쓰기 표현을 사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들 많이 봤을 거예요. 그쵸? 뭐 에스엔에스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쓰세요. 그쵸? 또 과학기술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쓰세요. 이렇게 바꿔서 나올 때도 있죠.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 쓰세요. 그쵸? 긍정적인 영향이 뭐예요? 장점이죠. 부정적인 영향은 바로 단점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문제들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표현을 공부할 거예요. 자, 그럼 어, 어떻게 쓰나? 자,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편의상 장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명사의 장점은 ㄴ는다는 것이다. 또는 장점을 뒤로 쓸 수도 있죠. 무엇 무엇은 무엇 무엇은 ㄴ는다는 장점이 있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앞에 장점을 쓸 경우에는 꼭 뒤에 이 표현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선생님이 지금 편의상, 어, 장점으로 여기 했지만 사실 장점은 좋은 점, 그리고 긍정적인 영향, 긍정적인 측면, 이거와 다 같은 뜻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단점은 문제점 또는 문제, 부정적인 영향, 그리고 부정적인 측면, 이것도 다 아, 같은 뜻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리고 뭐 장점, 단점뿐만이 아니라 공통점을 쓸 때 같은 점이죠, 이게. 그리고 차이점을 쓸 때 차이점은 다른 점이죠. 그리고 특징을 쓸 때도 오늘 공부하는 표현, 바로 이 표현을 아주 잘 활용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러면 계속 보죠, 여러분.
자, 그러면 이 표현을 가지고 어떻게 바뀌는지 문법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동사와 형용사와 명사로 나누어 볼 수 있겠는데요. 자, 동사일 경우에는 받침이 있으면 는다는 것이다. 그쵸? 받침이 없으면 이렇게 느다는 것이다. 받침 르는 르 빠이빠이 하고 뒤에 느다는 것이다. 이 표현을 써주면 되고요. 형용사일 때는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모두 그냥 다는 것이다 쓰면 됩니다. 명사일 때는 받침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다른데요. 받침이 있으면 이라는 것이다. 그쵸? 받침이 없으면 라는 것이다 라고 쓰면 되니까 이것을 여러분 잘 정리해서 정확하게 외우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나의 장점. 여러분, 뭐 자기소개서, 대학교 갈 때 자기소개서 쓸 때 여러분 장점, 단점 쓰는 그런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의 장점, 친절하고 다른 사람을 잘 배려한다. 배려한다가 무슨 뜻이죠? 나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을 이야기하죠. 자, 이것을 우리 어떻게 문장으로 써야 할까요? 두 가지 방법으로 모두 다 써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으로 쓸 때는 나의 장점은, 그쵸? 똑같이 씁니다. 친절하고 다른 사람을 잘 배려 썼는데 배려하다는 받침이 없으니까 배려 이렇게 쓸 수 있죠? 배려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두 번째 방법으로 쓸 경우에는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나는 뒤로 장점을 쓰니까 나는 친절하고 다른 사람을 잘 배려, 받침 없으니까 배려한다는 장점이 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별로 어렵지 않죠? 네, 그럼 계속 연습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문제점으로 한번 해볼까요? 문제점으로. 자, 이렇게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한번 해봐도 좋아요. 선생님 유튜브 잠깐 멈추고 여러분이 한번 네, 써보세요. 자, 에스엔에스의 문제점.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에스엔에스, 여러분 하는 뭐 소셜미디어를 이야기하죠. 뭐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페이스북, 그쵸? 왓츠앱 이런 거죠.
에스엔에스의 문제점이 뭔가요? 개인정보. 개인정보가 뭐예요? 나의 이름, 나의 연락처, 또 내가 뭐 일하는 곳, 내가 공부하는 학교, 이런 것들이 개인정보죠. 유출되다는 그런 개인정보가 다른 곳으로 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개인정보가 유출되어서 범죄, 범죄는 crime이죠. 범죄에 악용되다는 사용될 수 있는데 어떻게 악, 나쁘게 사용될 수 있다. 이것이 에스엔에스의 문제점이죠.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사용해서 써보면 첫 번째 표현으로 썼을 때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에스엔에스의 문제점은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 그쵸? 있다, 있다. 형용사처럼 씁니다. 그래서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 두 번째 방법으로 쓰면 에스엔에스는 자, 뒤로 쓰는 거죠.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다. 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괜찮나요, 여러분? 별로 어렵지는 않죠? 네. 그러면 음, 자, 이번에는 차이점으로 또 한번 해볼까요? 차이점이 뭐였죠? 다른 점을 이야기하죠. 다른 점. 두 가지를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조금 다른데요. 자, 이렇게 해볼까요? 사자는 육식동물이죠. 코끼리는 초식동물이에요. 다르죠. 육식이 뭐예요? 식은 식사하다, 먹는 거죠. 뭘 먹어요? 고기, 육은 고기를 이야기합니다. 고기. 고기를 먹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동물을 먹는 동물, 육식동물이라고 하고요. 초식, 초는 여러분 풀이에요. 풀. 그래서 풀을 먹는 동물, 코끼리, 초식동물이라고 하죠. 사자와 코끼리를 비교합니다. 자, 그럴 때는 어떻게 쓰냐면 와과를 사용합니다. 여러분, 와과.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사자와 코끼리의 차이점은 사자와를 써야겠어요. 자, 선생님 하고, 어, 하고는 여러분 말하세요에서 사용하죠. 와과가 더 좋겠습니다. 사자와 코끼리의 차이점은 사자는 육식 동물이고 코끼리는 초식 동물. 자, 명사죠. 받침이 있는 명사니까 이라는 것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쵸? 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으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사자는 육식 동물이고 코끼리는 초식 동물이라는 차이점이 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차이점이나 같은 점 쓰는 방법은 여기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요거 더 정확하게 체크하면 좋겠습니다. 자, 괜찮아요, 여러분? 네, 아주 간단한 표현이지만 우리가 여기저기 오십삼 번, 오십사 번에서 아주 잘 활용할 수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고 단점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경우에는 자, 모두 똑같은 표현을 계속 반복해서 쓰는 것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표현으로는 어, 한, 한 문장이나 두 문장 정도를 쓰고 또 다른 방법으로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장점, 단점 여러 가지 쓸 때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뭐 첫째, 둘째, 셋째도 괜찮지만 아니면 이어서 쓸 수 있는 뭐 게다가, 그쵸? 뿐만 아니라 이런 표현들 있죠? 또한 이런 표현들로 잘 연결해서 쓰면 되겠고 반대의 경우에는 반면에, 그쵸? 음, 뭐뭐와는 반대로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잘 배웠는지 어, 잘 아직 잘 이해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간단한 숙제, 숙제, 네, 간단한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자, 여기 보면 오늘의 숙제, 한국과 여러분 고향의 공통점 또는 차이점에 대해 쓰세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할 수 있겠죠? 네, 아주 재미있는 뭐 음식도 괜찮고요. 사람도 괜찮고요. 또 여러 가지 뭐 날씨도 괜찮고 교통도 괜찮고 다양한 것들 다 괜찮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네, 시작이 반입니다. 시작이 정말 중요하죠. 한번 연습하다 보면 어, 여러분의 한국어 실력은 점점 점점 좋아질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 많았고요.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다음에 선생님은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